<laughs> 여기서 하면 되나요?
네, 거기 서주시고요.
네.
아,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주노가라고 합니다. 예, 각종 음원 사이트나 이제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가 한번 예전에 노래를 들은 적이 있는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마침 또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어요.
안녕하세요.
누군가 막 사연 신청을 하고 막 그런 게 아니고 지나갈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는데 마침 지나가셨더라고요. 제가 어, 이렇게 선뜻 또 함께 해주신 주노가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혁의 소녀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씨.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아, 정말 목소리 좋죠. 우리 이 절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또 우리 사생팬 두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네, 두 분 맞아요. 통영에서 오셨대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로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예, 됐나요?
네, 가수 주노가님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이렇게 갑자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갑작스러운 부탁에도 웃으면서 공연 만들어주신 주노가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자